이번에는 피해자, victim의 character evidence를 언제 증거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네. 지금 우리가 처음에 character evidence 이야기를 했던 게 뭐였나요? 기억나세요? Character evidence가 사건에 부정적 영향을 줄 우려가 높다는 게 우선 기본 입장이죠. 왜? D, 지금 기소까지 돼가지고 불리한데 성격마저 나쁘다. <laughs> 매우 inferential error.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성격이 이렇게, 성격이라기보다 뭐 폭력성, 거짓말을 잘하는 성향, 준법 정신이 약한 것, 이런 류의 이제 캐릭터를 말하는 건데요. 그걸 보고서 추론할 수 있죠. 아, 이 사람 워낙에 저랬으니 이번에도 죄 지었겠지. 이게 되게 불리한 거잖아요. unfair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선 일반적으로 character evidence가 들어올 수 없다라고 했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defendant가 무기가 너무 없어요. 자기 무죄를, 자기가 나쁜 사람이 아닌 걸 입증할 자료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법에서 칼을 하나 줬죠. 저 원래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laughs> 그걸 주장할 수 있도록. 그치만 자기가 엄청 좋은 사람이라는 증거를 대는 순간 검사에게도 그 문이 열려서 검사도 똑같이 들어갑니다. 뭐라고? 당신 정말 좋은 사람인 거 맞아? 내가 다른 증인을 데려왔어. 하면서 그때는 defendant의 bad character도 이제 나중에 들어갈 수 있다고, cross examination 그 두 번째 단계에서 처음부터 가져올 순 없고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victim의 캐릭터는 어떤 관점에서 접근해야 되냐? Victim의 캐릭터는 defendant, 피고인이 증거로 들여올 수 있어요. 피해자? 피해자는 불쌍한 사람인데, 그쵸? 피해자 불쌍하다. 아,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많이 다쳤다니. 아우, 정말 나쁜 피고인. 네, 그러기 때문에 피고인은 피해자의 bad character, 네, 나쁜 캐릭터를 증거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무거나 다 가져올 수 있냐? 아니죠. Pertinent trait. 네, 앞에 우리가 봤을 때 Defendant가 자기 good character를 가져올 때도 아무 성향이나 다 가져오는 게 아니었죠. Pertinent trait. 우리 교재에 보시면 pertinent trait, 관련된 성향, 관련된 캐릭터라고 되어 있어요. 관련된 성향을 가져야지 전혀 상관없는 걸 아무리 좋다고 해도 가져올 수 없듯이 이때 bad character도 관련된 걸 가지고 와야 합니다. 그래서 우선 self defense 케이스를 조금 보도록 할게요. D가 누굴 때렸습니다. 상해를 했죠. Victim을. D는 주장해요. 이건 self defense였습니다. Self defense. 네, 정당방위였어요. 정당방위를 주장하는 경우 V가 violent disposition, 폭력 성향. V의 폭력 성향이 증거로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언제? 이거는 나중에 뒤에 나오기는 하는데요. 그 victim, 이 피해자가 먼저 유발했다. 그쵸? D가 self defense로 때렸다고 말하기 위해서는 먼저 피해자가 때렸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정당방위로 때린 것 뿐이다. 저 사람이 먼저 잘못했다 라고 주장할 때 있죠. 피해자가 먼저 유발, aggressor라고 보통 표현하거든요. 유발, first aggressor. 아니면 뭐 first attacked, 뭐 이렇게 first attacked 이렇게 표현하거나 때려 먼저 공격했다 아니면 victim is the first aggressor 해서 이제 피해자가 먼저 유발했다. 이런 경우에는 victim의 violent disposition, 피해자의 폭력 성향을 증거로서 피고인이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피고가 관련된 피고가 피해자의 관련된 pertinent trait, 관련된 나쁜 성향을 가져왔을 때 피고인이 아니죠. 이때는 잠시만요. 검사 rebut, 반박할 수 있죠. 언제? cross examine, 반대 신문을 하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누구를 D가 데려왔던 증인을 반대 신문하죠. V의 캐릭터에 관해서 뭘 가지고 할 수 있냐요? Opinion, reputation, 그리고 specific instance 세 가지 모두를 가지고 반대 신문할 수 있습니다. 또는 새로운 증인을 데려올 수도 있어요. 검사 측에서 새로운 증인 뭐 왜 데려올까요? Victim의 character for peacefulness, not violence. 엄청 평화주의자다. 굉장히 좋은 사람이다. 그걸 주장하기 위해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위에 부분까지는 되게 비슷하죠. 좀 전에 봤던 거랑. 네. 만약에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지금 피고인이 상해로 기소당한 상태에서 상해 피해자인 victim. 만약에 D가 내가 self-defense, 정당 방위를 주장하려니까 저 사람이 먼저 유발한 거예요. 피해자가 유발했어요 라고 주장하면서 피해자는 pertinent trait, 먼저 유발하는 사람의 성향은 어떨까요? 나쁜 성향, 폭력적인 성향이 있다. 그걸 무슨 증거로요? Reputation과 opinion witness를 가지고 증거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즉, victim community 같이 사는 사람한테 reputation을 물어보는 거죠. 주신문에서 이 사람의 reputation이 어떤가요? 아, 제가 15년 살았는데 어찌나 폭력적인지. 네. 그렇다고 다들 그러더라고요 하는 게 reputation. Opinion은 제가 동네에서 알고 지냈는데 제가 볼 때에는 in my opinion 이 사람 정말 폭력적이에요. 이렇게 해서 victim의 bad character를 가져왔습니다. 들여왔습니다. 그러면 좀 D가 유리해졌겠죠. 그런 경우 검사는 rebut, 반박할 수 있습니다. 반대 신문에서 그 지금 왔던 D 피고인 쪽 증인들 반대 신문 할 수 있습니다. 뭐 당연히 opinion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 있고 reputation, 또 specific instance. 당신 이런 사실 알고 있어요? 이런 사실은 알고 있어요? 왜 물어본다 그랬죠? 저 잘 모르는데요. 글쎄요. 그건 제가 몰라서 impeach 할 수 있죠. 당신들은 피해자에 대해서 잘 안다더니 잘 모르네. Qualified 된 증인 맞아요? 증인들이 하는 이야기 믿어도 되나? 신빙성이 떨어지네? 그럴 용도로 cross examine 하는 겁니다. 또는 검사가 새로운 증인을 데려올 수 있어요. 어떤 새로운 증인일까요? 그래, 피고인이 데려온 증인들은 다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검사 쪽에서 찾아보니 이 사람이 그렇게 좋은 사람이다, peaceful하다고 말해줄 만한 reputation이나 opinion witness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면 반박되죠. contradict. 반박할 수 있어요. 그러면 jury, 배심원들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좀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victim이 나쁜 사람 같았는데 또 이쪽 증인들 얘기를 들어보니 또 반드시 그런 것 같지는 않네. 이렇게 심증을 흔들어 놓을 수 있죠. 이 위 두 여기까지는 사실은 비슷합니다. 좀 아까 봤던 거랑. Victim의 경우 차이가 나는 거는 during rebuttal P 검사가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Offer evidence of the same trait. 즉, D, 네가 폭력적이야. <laughs> 네, 지금 폭력성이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정당방위, first aggressor과 관련된 건 폭력 성향. 그러니까 지금 논의되고 있는 이 폭력성은 똑같은 trait를 네가 가지고 있어. 오히려 라는 걸 reputation 또는 opinion. 하지만 역시 specific instance. 그러니까 한마디로 항상 처음 증거, 그런 류의 증거가 들어올 때는 specific instance는 안 돼요. 근데 reputation, opinion으로 이때는 D의 same trait에 대해서도 증거를 offer, introduce 할 수 있다. 네, 요약을 하면 이런 거죠. D가 주장합니다. V는 폭력적이에요. 무슨 증거로 이걸 주장하죠? opinion이나 reputation witness들을 데려와서. 그런 경우 검사는 어떻게 반박할까요? 반대신문. 네. 평화적, 폭력적이지 않다는 증거들을 낼 수도 있고 이 opinion, reputation witness들을 탄핵할 수도 있죠. 또는 V의 character 좋다. V의 character for peacefulness 오히려 평화롭고 그런 폭력적이지 않은 사람이다 라는 걸 주장해 줄 새로운 증인을 데려올 수도 있습니다.
또는 마지막으로는 오히려 D도 똑같이 동일하게 폭력적이다 라는 증거를 가지고 올 수 있어요. 네.